훈련소 갔거든? 오늘의 저녁은 제가 만든 냉파스타, 껍데기, 그리고 열무김치 먹어줄게요. 8시까지 8분 남아서 멜론을 빨리 먹어줍니다. 오늘의 점심은 카레, 달걀찜, 오이소박이입니다. 밥을 먹고 어제 먹다 남은 멜론을 먹어줍니다.
난 알지롱.
자, 친구들과 함께 카페에 왔습니다. 아, 왜 땀나냐?
뭐야?
머리 왜 이래? <laughs> 저 이거 유튜브에 들어가도 돼요?
네.
유튜브야?
네.
네.
내가 제일 이상하게 나오네. 저희 같이 촬영했던 언니랑 친구 동생입니다.
Hi.
말투를 꼭 이렇게.
야, 너 이름 뭐였지? 그 지구?
지구.
안녕 난 지구.
안녕 난 지구.
안녕 난 지구.
안녕 난 지구.
네, 이제 알았다고 합니다.
안녕 난 지구.
지구.
<laughs>
지구.
친구들과 하루 필름을 찍었어요.
두둥.
짜잔.
짜잔.
이거 확대해줘.
끊긴다. 안 돼.
아, 너무 때려봤지? 영상이다.
김밥 먹고 싶어요?
네. <laughs>
먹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!
짜잔. 떡볶이도 나왔습니다. 진미채.
진짜 하길 너무 잘했다. 우리가 잘 먹어줘서 좋아.
맛있어.
너무 따뜻한 맛이야.
언니 얘도 미쳤어.
얘도 미쳤어. 그러니까
그녀는 갑니다. 그녀의 이름은 김속인. 네, 둘이 와서 세 개를 시켰어요. <laughs>
마음이 아픕니다.
정말 마음이 아파.
다 먹지도 못하고 이거 유니세프에 기부했으면 어? <laughs> 되게 웃기네 근데.
이걸 먹습니다.
쑥 놔둡니다. <laughs>
<laughs> 진짜 짜증.
똑같이.
이거는 인절미 티라미수, 저는 쑥 라떼를 먹습니다.
오늘의 점심은 빵들과 아이스커피 그리고 멜론을 먹을게요.
앞으로 유튜브 해야겠다. 이거 편의점에 팔아요? 진짜로?
네, 팔아요.
있나요?
상희 씨는 어때요?
Tell me there's pain here and suffering too. I tried to pray, but the angels said we're too busy to.
이게 됐어요. 아점으로 멜론과 옥수수 먹어줄게요. 이 옥수수는 초당 옥수수예요.
앞접시 필요한 사람이 너? 떼야. 하나 그냥 줄까?
친구들은 이렇게 술을 마시고요.
축하합니다.
친구의 유혹이 있지만 <laughs> 전 참습니다. 친구의 배려.
아, 쟤 저기서 해먹은 거 꿀을 먼저.
보고 있으래 이건. 엄청 느리게 나오네.
두 잔째.
한 병째, 두 병째.
점검해주세요, 여러분. 사선이긴 한데.
그냥 저기요. 이거 더 못 찍는 것 같은데?
아, 귀여운 곰돌이 얼음. 색깔 어때요?
오, 야, 이쁘다.
혜민을.
길 틴트를 하고 계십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너무 쉬워가지고 천천히 풀어야지.
저희는 코인 노래방에 왔습니다.
가식적인 유벤이. 가식적. 네, 가식.
네. 저 유벤이 정말 좋은 친구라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?
네?
유벤이는 정말 이렇게 좋은 친구라고 들었거든요.
네?
오늘의 저녁은 맥도날드 햄버거랑 감자튀김입니다.
먹어?
아니, 햄버거.
햄버거?
응.
아, 햄버거 사왔다 그랬지?
네.
다 먹을 거야?
응.
어, 이제 간헐적이니까 다 먹으면 되지.
<laughs>
아빠 감튀도 있어요. 드실래요?
왜 좀 천천히 먹어? 급하게 먹지 말고.
응.
너 무슨 뭐야? 맥도날드야?
응. 맥도날드 좋아해.
치즈버거?
여러분, 마침 맥주가 한 캔 있어서 이것도 먹을게요.
하진아, 너 지난번에 우리 그 글램핑 갔을 때 회비 언니한테 안 줬지?
하나님한테 줬는데요.
줬어? 진짜? 아, 그래요?
어깅이 멋있어.
저 그 편인데 왜 그러세요?
잘했어, 잘했어.
오늘의 저녁은 소고기랑 오이, 이거 뭐야, 오이 소박이 먹어줄게요.